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비트가 참 애매한 위치에서 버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해요. 한번 크게 보면 현재 최고점을 기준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던 추세에서 한번 바닥을 다져주고 두 번 바닥을 다져주고 올려치려다 실패하고 와락하고 쏟아냈습니다. 이때가 관세빔이었죠. 그리고 관세빔 만들고 급락하다가 주요 자리에서 버텨주고 쌍바닥 찍고 올라온 상태. 조금 더 크게 본다고 하면 원바닥, 두바닥, 쓰리바닥의 매수세를 만들고 현재 버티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버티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냐면 아직은 최고점부터 하락하던 추세선을 벗겨내지는 못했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이 하락하던 추세가 그래도 높은 확률로 종료되었을 가능성을 확인하려면 이 하락하던 추세선을 돌파하고 지지를 받고 이후에 되돌림이 나오던지 혹은 찐반이 나오던지 하는 흐름으로 가줘야 하는데, 여기에서 빼꼼을 하고 들어오고 다시 빼꼼하고 들어오는 거는 이 빼꼼하다가 실패했을 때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첫 번째는 눌림 이후 재상승, 혹은 다시 한번 저점 갱신 후 상승, 이런 시나리오들이 아직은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돌파가 나고 지지가 나는 것까지 보여지지 않는다면 빼꼼하는 정도로는 돌파로 보기 어렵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텔레그램 방이랑 톡방에는 동일한 내용을 남겨드렸어요. 추세선을 돌파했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다. 지금 빼꼼 나온 상황이니까 좀 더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를 조금 정리를 하자면 하락하고 있는 추세를 돌파하려고는 하고 있지만 아직 명확하게 돌파를 하지 못했고 돌파하려고 계속 두드리고 있는데 돌파가 실패할 경우 한 번 더 눌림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살아있다. 그래서 대비를 해야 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어제 저는 어떻게 대응을 했냐라고 보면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숏치고 분할익절 날려놓고 그 다음에 올라왔을 때 여기에서 헤지 롱을 받았죠. 그래서 양방의 숏 롱을 다 갖고 있었는데 숏 털리고 그 다음에 롱 털리면서 여기에서는 여기 숏 익절했던 부분을 반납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어제는 어떻게 했냐라고 하면 어제 이렇게 내려와서 보였던 것은 쌍바닥이었어요. 쌍바닥이었고 여기서 시간이 끌리면서 버텨주길래 올라올 때 롱 진입을 했습니다. 제가 봤던 건 공통 구간이었어요. A, B, C 파로 떨어질 때도 공통 롱 구간이 보이고, 그리고 이대로 바닥 다지고 더블 바닥 만들고 올라가서 추세를 돌파할 때도 단기 롱 구간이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순차적으로 롱을 익절 날리면서 분할 익절 따라갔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제가 선을 그어놓은 게 있어요. 이 선이 기존에 계속 봤던 팔십오 케이 지지받지 못하고 꼬리만 남겨놨던 팔십오 케이 부분이잖아요. 제가 핵심적으로 계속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추가 익절을 날리고 헤지 숏을 걸어놨습니다. 그러니 롱 포지션이 이쯤에서 만들어지고 숏 포지션이 여기서 만들어지고 그래서 수익을 챙겨놓은 상태에서 동비율 롱숏을 걸어놨었어요. 그리고 이때 당시가 꼬리가 지금은 윗꼬리가 생겨 보이는데 파월 발표 전에 여기에서 숏을 치고 헤지롱을 잡아놨기 때문에, 그리고 잤는데 파월 나오고 한번 숏 헤지는 짧게 터지고 그 다음에 내려오면서 롱 잡아놨던 것도 터진 상태입니다. 본절이 나갔어요. 그래서 어제는 이날의 실수와는 조금 다르게 그래도 롱 챙겨놓고 여기도 좀 짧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본절에 걸어놨기 때문에 로스가 나갔어도 여기서 분할 익절 두세 번 챙긴 거는 충분히 수익으로 세이브 할 수 있었습니다. 일어나서 보니까 막 엄청 흔들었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지금 막 방향성이 없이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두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 시나리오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어제의 시나리오와 같이 A, B, C로 빠지는 시나리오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제가 봤던 자리에서는 이렇게 제가 꼬리에서 살짝 터지긴 했지만 범위로 볼 때에는 B파의 범위 내에 있어요. 즉 하락한 다음 반등의 영역 내에 있기 때문에 아직 C파가 남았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상태에서는 모양이 좀 애매하긴 하지만 그래도 찍힌 수치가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아직 C파가 한 발 더 빠져서 기존에 보던 팔십에서 한 팔십일 케이 정도 언저리까지 빠질 가능성을 염두에 해야 하겠습니다. 이게 제 시나리오 중 일 번 시나리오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여기가 고점 갱신이 나지 않는다면 요 언저리 어딘가에서 지금도 요렇게 범위를 잡고 한 일 대 이 정도, 한 일 대 이 정도 손익비 정도 되는 숏자리를 볼 수도 있을 거고요. 조금 더 올라와 준다면 좀 더 좋은 숏자리를 볼 수도 있겠죠. 그럼 손익비가 좀 더 좋아지는 거니까 이런 식의 숏 셋업도 가능해 보입니다. 다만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조정이 나온다고 했을 때 여기에서 멈출지 솔직히 여기에서 멈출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는 두 자리 정도는 보고 있어요. 하지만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저는 아마 여기가 조금 더 유력하지 않겠나 싶어요. 왜 그러냐면 위에서 좀 잘 버텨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 응축이 하방으로 강하게 터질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이 응축이 정말 강하게 터진다고 하면 아마 여기는 지지받는다는 모양도 없이 그냥 바로 그냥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지지를 받는 모습이 보여진다면 이 응축이 상방을 위한 응축이고 수입하고 올라갈 가능성이 꽤 높아 보여요. 그래서 여기에서 걸려주는 걸 보고 나서 들어가는 건 꽤 괜찮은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여기서 걸리지 않는다 그러면 쭉 빠져서 여기쯤에서나 도전을 할 텐데, 누차 지난 영상, 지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깊은 자리에서 받을 때는 그만큼 많이 되돌렸다, 힘이 약하다라는 전제를 갖고 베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비중 조절은 꼭 해줘야겠죠. 자, 두 번째로는 이 박스권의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응축 기간을 가지는데 한번 분출을 했고 분출한 상태에서 계속 여기에서 가로로 밀면서 박스를 만들고 이 박스로 인한 기간 조정을 진행하지 않겠는가. 그렇게 된다고 하면 하락하던 추세선이기 때문에 하락하던 추세를 옆으로 밀어내면서 자연스러운 이탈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해서 가격적 조정을 피하고 기간적 조정을 만들고 기간적 조정 이후에 추세가 돌파함과 동시에 응축된 힘을 발산하면서 아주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서 어쩌면 최고점을 갱신하는 무빙도 만들어낼 수 있는 무빙이 아마 이 박스권 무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박스를 보고 박스 상하단 이탈을 기준으로 봐야겠죠. 이 박스권 매매는 기존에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이런 sweep들이 난다고 했을 때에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이탈 후 유동성 흡수하고 재진입했을 때 어떻게 매매하는지는 많이들 아실 겁니다. 뭐 중단을 기준으로 매매한다든지 상단 재돌파를 혹은 반대편 상단까지 가는 무빙을 예측할 수 있는 트리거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이 박스권을 기준으로 보면 되겠고, 이탈을 한 상태에서 재진입하지 않는다면 어? 이 박스권이 끝났다, 이제 추세 발산이 되겠구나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하단으로 터진다면 하단으로 볼 거고, 이런 식으로 리테 때 숏 때려서 이런 식으로 이런 구간들을 매매할, 상단으로 터진다면 이 상태로 올라가서 뭐 돌파 리테 났을 때 여기에서 롱 잡고 이런 식으로 손익비 좋게 매매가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박스권이 유지가 될 때는 박스권 상단에서 숏, 하단에서 롱, 계속 박스권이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매매가 가능할 거고요. 더불어서 이탈됐을 때는 이탈을 따라가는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나리오인 박스권이 하나 보이기 때문에 박스권을 기준으로 한 매매를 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오늘의 관점을 정리하면 두 가지 정도의 기본 틀을 가지고 저는 매매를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부분, 뭐 롱으로 돌아서는 기준으로 봤을 때 요 고점이 깨진다고 하면 어 이거 그냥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겠죠. 여기가 깨지면 어차피 박스 하단이 깨지는 거니까 하방 거의 확정이라고 봐야 되는, 팔 일이 됐든 더 밑이 되었든. 그래서 여기 기준, 그 다음에 여기 하단 기준, 이 범위 내에서 터지는 방향성을 가지고도 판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심플해진 것 같다. 방향성을 주지 않아서 좀 문제인 거지 이 안에서 매매 대응할 수 있는 여지는 조금 심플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오늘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기준의 시나리오와 대응을 가지고 아마 매매하시면 아주 어렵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관점 영상 여기까지 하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댓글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감사드리고, 고정 댓글창에 텔레그램방과 카카오톡방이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어제도 그제도 대응에 대한 포인트들 많이 라이브로 전달드렸으니까 톡방 오셔서 같이 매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